네, 안녕하세요. 라이브 카운팅입니다. 12월 30일 오전 9시 비트코인 차트 분석 바로 시작할게요. 지난 영상은 좀 오래됐는데 16일 새벽 3시 40분 가격이 103K 이때였습니다. 이때 제가 분석했던 내용은 상승하는 롱이 나와서 105K, 106K까지 가고 이 파동이 끝나게 되면 A 포인트를 여기로 보고 있어서 여기를 만나러 내려오는 빅 숏이 내려올 거다라고 분석을 했고요. 빅 숏이 끝나게 되면 다시 한번 고점을 높이는 삼각형의 이 파동이 출발을 할 거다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. 자, 현재까지는 비슷하게 파동이 나오고 있는 것 같고 지난 영상 업로드하고 나서 바로 105K를 돌파해줬고 되돌리고 107K, 되돌리고 108K를 찍으면서 삼각형의 C 파동이 여기서 끝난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A 포인트를 여기가 아니라 여기로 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. 여기까지가 A, B, A, B, C, C가 끝났다. 그러면 내려오는 빅 숏은 D 파동이 되겠죠. 자, 그러면 D 파동이 지금 끝난 거냐라고 봤을 때 여기 저점이 D 파동이 끝이라고 보기에 좀 애매해서 저는 D 파동이 현재 진행 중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D 파동의 경로를 한번 봐야 되는데 ABC로 지금 출발을 하고 있는 걸로 보여지고요. 이 C 파동의 내부 파동은 터미널 파동이 잡혀 있습니다. 자, 이 터미널 파동을 마감하는 파동은 삼각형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여기까지가 ABC, A, B, ABC, C. 자, D 파동이, 올라온 파동이 D 파동인데 여기가 되게 중요합니다. 여기가 만약에 W, X, Y로 D가 끝났다면 지금 ABC로 내려오고 있는 하락하는 이 파동, 자, 이 파동이 여기 저점을 갱신을 해야 됩니다. 자, 갱신을 하게 되면 90에서 86K까지 떨어질 수 있다라고 보는데요. 지금 여기 내부 파동을 카운팅을 해보니까 제가 텔레그램에서도 공유를 해드렸지만 여기 저점을 지금 찍은 것 같아요. 즉 여기에 있는 마감 파동이 여기서 마감을 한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단기적인 반등이 나온다라는 얘기거든요. 자, 그랬을 때는 두 가지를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. 삼각형의 D파동이 자, 이런 식으로 WXY로 끝난 게 아니라 다시 한번 ABC, X, 자, 여기서 마감을 했으니까, 그러니까 출발하는 이 파동은 마감을 했다라고 보는 거죠. 자, 그러면 이 파동 마감을 했으니까 다시 한번 고점을 높이게 되면 WXY로 끝난 게 아니라 XZ가 나오면서 10만 K 초중반까지 도달을 하고 그리고 나서 이 파동이 떨어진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고요. 그게 아니다. D파동이 여기서 끝났다라고 보면 ABC가 끝나고 다시 한번 X를 주고 Y로 떨어지면서 이 파동을 마감을 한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공통적인 롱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 생기겠죠. 자, 그래서 일단은 단기 롱을 보고 있는 거고요. 단기 롱이 이 이사라인을 try하러 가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. 꽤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는 거죠. 자, 이 구간은 되게 복잡한데 제가 원래 분석 영상에선 카운팅을 잘 안 하는데 이 구간 한번 살펴보면, 자, 1분봉으로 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. 엄청나게 횡보를 많이 했죠. 자, 근데 여기를 살펴보면 일단은 WXY로 출발합니다. ABC, W, X 파동이 WXYXZ인데요. 여기가 삼각형의 W, X가 WX 삼각형, Y는 ABC, X 다시 ABC로 G파동을 끝내주면서 여기까지가 WX를 만들어주고 삼각형으로 Y 파동을 A, B, WXY, C, D. 자, 이 파동이 지금 올라가는 파동으로 봐야 되고요. 여기까지 올라온 파동이 삼각형의 WXY A, B가 WXY, C가 WXY, D가 WXY, E가 WXY로 여기까지 삼각형의 이 파동을 마감을 지으면서 최종 WXY를 마감을 지은 걸로 보여집니다. 자, 내려오는 파동은 지금 이 파동으로 보여지는, 그 ABC로 보여지는데요. 여기서 지금 제가 92.96K 여기죠. 이 분홍색 박스를 텔레그램에서 공유를 해드렸고, 여기 저점을 깨게 되면 이 검정색 박스에 도달을 하고 반등 나올 거다라고 분석을 했는데요. 지금 최종적으로 이 터미널 파동이 여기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얘네들은 자동적으로 마감을 해서 ABC가 내려온 걸로 카운팅을 하게 되면 일단은 얘를 이 파동으로 본다 하더라도 ABC, W, X 파동으로 올리고 나서 618 이상 되돌리는 어딘가가 되겠죠. 자, 그리고 나서 Y 파동으로 떨어진다. 자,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. 그게 아니라 좀 더 오른다라고 보면은 아까 얘기했던 이 고점을 넘길 거라고 보는 거죠. 그러면 좀 크게 보면은, 자, 여기까지가 아까 D파동이 끝이 여기냐라고 봤던 이 지점이 여기입니다. WXY로 끝난 게 아니라 이 고점을 넘기면 D파동이 여기서 끝날 수가 있는 거죠. WXY, ABC가 끝나고 X가 끝나고 다시 G파동이 나오는 거죠. 자, 이렇게 되면 D파동이 더 올라가서 끝나서 아마 10만 K에서 10만 K 초중반까지 도달을 하고 그리고 나서 하락하는 이 파동이 나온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즉 어찌됐든 이 소파동 마감으로 인해서 ABC는 끝났고 되돌리는 X던 아니면 WXYXZ던 공통적인 롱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고 현재까지는 보고 있습니다. 자, 어쨌든 저는 여기 저점을 깨고 최종적으로 86에서 90K까지 도달을 할 거라고 보고는 있어서 이 롱에 대한 파동이 추세 파동이라기보다는 소파동을 마감 짓는 파동 혹은 X파동으로 보고 있어서 특정 구간에서는 숏이 나올 거다라고 보고 있어서 메인 관점은 사실은 숏입니다.
숏인데 지금 여기서 마감을 받기 때문에 이 파동은 마감을 짓고 반등을 하고 떨어지던 고점을 높여서 뒷파동을 연장을 하던 어쨌든 공통적인 단기 롱 이후에 떨어진다, 이렇게 보는 게 개인적으로 지금 현재 하고 있는 카운팅입니다. 일단은 얘가 바로 떨어질 가능성도 물론 있죠. 그리고 연장 파동들에 대한 되돌리는 구간에서 저항 맞을 수 있는 구간들도 존재를 합니다. 자, 실시간으로 카운팅을 이어나가면서 또 적절하게 대응을 하고 대응하는 카운팅에 대해서는 텔레그램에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